인사를 드릴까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저희 사운드 체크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일단 어제랑은 셋리가 한 곡이 좀 바뀌었어요. 어제 뭐 했는지 아세요?
예.
힘이 없네.
했는데 오늘은 아마겟돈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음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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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 오는 길은 괜찮았어요? 차 안 막혀요? 차 안 막혀요?
비 아직도 오나? 안 와요?
안 와요?
어제 되게 많이 왔더라고요.
아침에도 있었는데.
어제 습했어요.
어?
더워요? 아, 맞아요. 진짜 더웠어요. 어제 그 새벽에 그 그러니까 창문 열려고 했는데 습- 습기가 너무. 아, 아무튼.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사운드 체크 곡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가보자고.
가볼게요.
가보자.
음, 마이들도 따라 불러도 돼요. 네.
Let's go.
Let's go. 왜 이렇게 조용해요?
I'ma get it.
I'ma get it. What's wrong? I'ma bite back, uh. 특히나 놈이 막아설 때, uh. 한 걸음 앞으로 날아든 each back to that the feedback 시작은 pop like, huh? 숨기라고 해. I got it, I got it. 놈들이 타고 천천히. Bang, chitty bang, bang, chitty bang, bang. I wanna be, I wanna be you. Bang, chitty bang, bang, chitty bang, bang. 내게 다가와, 다가와. 향해 너에게 이제 난 눈을 I'ma get it. I'ma get it. Hey, 또 다른 날 우리 마지막 넌 똑같았어.
I'm gonna see, I'm gonna see.
아, 아, 아. 아. 아,
미니 좋아. 미니 좋아. 미니 좋아. 미니 좋아. 미니 좋아.
네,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이번에?
아, 네, 저 괜찮았습니다.
오케이. 마이들 괜찮았어요?
잘 들려요? 잘 들렸어요?
네, 그럼 다음 곡 한번 해볼까요?
다음 곡? 아, <laughs>
아, Thirsty구나. 네,
맞춰보고 하려 했는데. 다음 곡
가볼까요? 아, 네, 일단 큐를 했으니까 하고.
여러분, 근데 어제보다는 목마르다.
어제보다 목이 마르다.
어제보다 목이 마르네.
예, 예, 그렇지.
난또 너를 두드리고 있어. 반짝이는 숨은 빛나네. 잔잔하게 일어난 알 수 없는 너를 감아보면 깊은 그런 빛이 궁금해지면 괜히 거친 바람처럼
So tell me what you wanna wanna do, boy.
갈수록 thirsty 운명 가득한 thirsty. Yeah, I got you boy. Sip, sip, sipping all night. Dip, dip, dipping all night. 얕은 수면보다 훨씬 짙은 너의 맘 끝까지 알고 싶어져. Sip, sip, sipping all night. Dip, dip, dipping all night. 맘이 커질수록
지금 세상에 멈춤 같지 못해. 우리처럼 만들었지. 나한테 웃지 말고 영향 보지 말고 인정해봐 real. 지금 boom boom trigger.
So tell me what you wanna wanna do, boy. 나는 갈수록 thirsty, thirsty. Yeah, I got you boy. Sip, sip, sipping all night. Dip, dip, dipping all night. 얕은 수면보다 훨씬 짙은 너의 맘 끝까지 알고 싶어져. Sip, sip, sipping all night. Dip, dip, dipping all night. 맘이 커질수록 thirsty. 생각은 no no. 이것도 너를 위한 감정인 거야. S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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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p. 그래서 말 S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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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p. Thirsty, thirsty, thirsty. Talking about it, talking about it. 솔직하게 전부 수면 깊이 감춰놓은 네 맘은 너 좋지.
내가 좋아 그래서 욕심이 나. 그냥 너무 하나 don't you, don't you, don't you, don't you baby.
그래서 두근거려.
아, 어제도 오신 분 있었어요?
아, 뭐 어제 어, 어땠어요?
꽤
너무 좋았어요? 다행이다.
오늘 혹시 첫 콘서트이신 분 있어요? 진짜?
진짜?
네.
와우.
와. 완전 welcome. 완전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우리 콘서트 처음이에요? 아니면 콘서트가 처음이에요? 콘서트 처음?
처음이야. 아이,
영광입니다. 히히.
열심히 해야겠네. 아, 항상 열심히 하긴 했어요.
아니 근데 그 어제 오신 분들도 했지만 오늘도 연습을 좀 시켜야 할 거 있어요.
아, 맞네, 맞네.
그 어, 제목 말해도 되지? 어, 그 We Go라는 노래 저희 부를 건데 그 중간에 마이들이랑 같이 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되지.
저희가 뭐였지? 어, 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We go, we go 하고 마이크를 줄 건데 그때 같이 oh, oh를 하면 돼요.
스포 당했어.
한번 해볼까요? 네. five, six, seven. We go, we go. 오, 어제보다 확실히 음정이 좋아요.
오, 확실히 이틀, 이틀날이라 그런지 확실히 목소리가 좀 큰데 저희 좀 구역별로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맞아요.
한번 퍼져볼게요. 어제랑 또 다른 위치로, 네, 다른 위치로 찾아가 보세요.
다른 위치? 그렇다면
그럼 제가 이쪽으로 할게요.
그럼 제가 여기로 갈게요.
자신 있어?
다시 있죠? 잘할 수 있죠? 우리가 마지막이거든요?
진짜?
잘할 수 있죠?
잘해야 돼요.
여기까지가 그거예요?
잘해야 돼요.
뭔지 알죠?
제일 잘해야 돼.
닝닝이 쪽부터 먼저 해볼까요?
좋아, 좋아.
아, 저요? 네. 해볼게요. 잘해야 돼요. 음. We go, we go. 어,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까? We go, we go. 잘했어요. 잘했어요. 같이 불렀죠? 오케이. 그럼 이렇게 하면 돼요. 이따가. 네, 다음 코너.
여러분, 저는 칭찬에 후하지 않아요. 웬만히 잘해서는 안 되는 거 아시죠? 하, 한, 한다요? We go, we go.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근데 이쪽은 어느 팀 할 거예요?
진짜 연습하지 않다며.
정하세요. 양쪽 다 해주세요. 아셨죠? We go, we go. 만족, 만족. 이렇게만 해줘요. 아셨죠?
오케이, 여러분 준비되셨죠? 앞에 하신 것보다 더 크게 해야 돼요. 경쟁, 경쟁 상황이니까 여기는. 준비됐죠?
We go, we go.
여기 남성분들이 많으신가 보다, 이쪽 구역에.
조금만 더 크게 할 수 있을까요? 오케이.
We go, we go. 오케이, 잘했어요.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이에요.
저희 마지막이래요. 네, 한번 우리 기억 갖고 갈까요? 네. We go we go 하면은 어어어 어어 하는 거예요.
We go, we go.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봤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봤냐고!
여기 잠만.
아, 이거 어떻게 내려가 버려.
저희 저희 더 잘할 수 있죠? 저희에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줄 수 있을까요?
원래 기회는 주어질 때 잡아야 하는 것이 기회고
원래 기회는 한 인생의 기회는 한 세 번 정도 있다고 저는 많이 들었거든요.
사회생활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요.
그렇진 않은데 여기는 또 말랑말랑한 세상이니까요. 그쵸? 할 수 있죠? 마지막이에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We go, we go.
오케이.
점점 발전하고 있어요, 우리 마이니.
좋았어요.
자, 그러면 우리 마이는 하나잖아요.
좋아, 좋아, 좋아.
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각자 파트 여러분 잘 맡아주세요.
네.
잘 매의 눈으로 누가 안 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다 같이, 마이 다 같이.
파이팅! 파이팅!
하나, 둘, 셋.
We go, we go.
바로 노래 가볼까요?
네, 가볼게요.
Let's go!
잘하는데?
<laughs>
좋다, 좋다. 잘하는데?
이런 순간이 와서 오랫동안 그리워했을까. 진짜 너를 만날 시간 상상 속에 그려왔어도 이제야 세계 속을 달려온 결국 생각이 있을
이대로 힘차게 떠나볼까. 어제와 또 다른 세계를 찾아서 we go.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어. 매일 새로운 우리를 만나러 we go. 운명이 이끄는 대로 두려운 곳은 없어. 자신 있게 날아오를 거야. We go, we go.
자, 이제 여러분의 파트입니다.
We go.
갑니다.
We go, we go. We go, we go. We go, we go. We go, we go. 하루에도 열두 번 웃겨 불고 싶었던 그 비밀들 들려서 내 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언젠가는 찾고 말 거야. 우, 더 이상 숨지는 마. 잊어볼 같은 세계 그려진 비밀에 좋아. 이대로 힘차게 떠나볼까. 어제와 또 다른 세계를 찾아서 we go. 세상 끝까지 갈 수 있어. 매일 새로운 우리를 만나러 we go. 내 꿈은 이끄는 대로 세상은 두려울 것은 없어. 거친 시련을 있어도 내 곁에 내가 있어서 자신 있게 날아가리. 잠이 들 때면 매일 꿈을 꿔 떨어진 곳에 나를 기다려. 이제 널 만나러 가.
한 번 더. 좋았어.
어제보다 잘한다. 어제보다 보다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저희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진짜 열심히 할 거거든요. 진짜 막 뛰어놀고 막 돌아다니고 막 그럴 거니까 여러분들도 막 들썩들썩 해주셔야 돼요. 알았죠?
알았죠?
네. 좋았어요.
일어나라 그러면 바로 일어나야 돼요. 아셨죠? 근데 삼 층은 봐드릴게요. 삼 층은 무섭잖아요. 일단 살아야지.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먼저 우리 위고 위고도 그렇고 이 콘서트의 맛보기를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본 공연 때는 정말 신나게 놀면서 주변 우리 다른 마이분들한테도 같은 에너지를 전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 솔로곡 솔직히 어땠어요?
아, 진짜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솔직히 다 보고 왔잖아요.
솔직.
맞죠?
다 잘했어?
그걸 봤잖아요.
아,
이걸로 다 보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야?
X.
아, S. 오케이.
구 트위터 현 X. <laughs> 암튼 그러니까 어느 정도 setlist를 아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 회차보다 이 회차를 더 신나게 즐길 이유가 충분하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신나게 즐겨야만 한다. 아셨죠? 아셨죠? 네! 좋아요. 저희도 마지막 날이니만큼 빡세게 놀다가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욘드 라이브랑 동시에 진행하니까 그냥 어, 주변에 못 오는 친구들한테도 그냥 소문 좋게 퍼뜨려 주시고 친구들한테도 에스파 콘서트 보라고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어떤 무대가 가장 기대가 돼요? Set the Tone?
Set the Tone 너무 재밌죠.
Mine?
마인?
마이?
마인.
마인도 재밌죠.
맞아. 근데 나도 그 둘이 뭔가 마이들이 되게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서 연습하면서 확실히 특히 이제 마인 같은 경우는 뭔가 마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많지 않나 싶었어요.
음.
맞아요. 확실히 귀여운 거보다 센 걸 좋아하더라.
그래도
우리 팬들이 내성이 생겨서 그런지.
이게 막 세고 섹시한 거 하면은 안 돼, 안 돼 하면서 좋아한다.
맞아.
맞아, 맞아.
되게
이게
안 돼, 안 돼.
재밌다.
사실 안 되라고 하지만 계속해라는 뜻이거든.
안 돼, 안 돼.
안 되라고 하지도 않아, 사실.
안 돼, 안 돼.
되게 다양한 표현법이 생겼더라고.
뭔데?
뭐
여기서는 말할 수 없지만 되게 재밌더라고, 반응 보는 게.
비방이야?
비방이야.
우리 갑자기 여기 비방 아니야?
저희 집 모니터 보는 게 사실 너무 재밌어요.
이거 방송 나가나요?
음, 여러분들의 또 새롭고 다양한 반응들 저희도 잘 찾아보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본 공연을 준비하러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따가 본 공연 때 봅시다, 여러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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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들도 화이팅!
제발 화이팅! 제발 아무도 다친 사람 없게.
많이 마시고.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플로어에 사람 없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밥, 또 밥 안 먹고 온 사람들 너무 많은데 밥 좀 먹고 그래야 힘차게 놀 수 있으니까 밥 먹고 오세요.
아, 맞아요. 밥 먹어야지. 꼭 든든하게 먹고.
이따 봅시다, 여러분.
이따 봐요. 저희 이제 예쁘게 준비하고 올게요.
예쁘게 갈아입고 시원하고 오겠습니다.
이따가도 이렇게 예쁘게. 맞아요.
안녕. 안녕.
안녕.
빠빠이.
안녕.
헤어짐은 아니겠지.
이젠 굿바이.
하지만 나 의미야.
약속일 거야.
안녕. 안녕. 안녕.